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돈이 되는 정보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다 집중하시면서 영상 내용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요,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자, 엔비디아 관련주죠. AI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관련 분야에서 수익률이 압도적인 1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대장주적인 종목이라는 것이죠. 앞으로 엄청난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2월 말에 급등이 예상된다고 말씀드렸었던 종목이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간을 정의하자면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하기 전에 박스권 횡보 구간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자, 구독자님들에게 앞으로도 도움되는 내용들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수 이기는 종목 없다는 격언이 있습니다. 그만큼 증시 상황 정말 중요한데요. 이스라엘 전쟁건도 있었고 금리 동결건도 있었고요. 국내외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고 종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차트 모습상으로는 국내 지수 올해 괜찮은 상황입니다. 지난 2021년 그리고 2022년은 하락장, 2023년 같은 경우는 사실상 횡보장이었죠. 거의 3년 동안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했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은 오히려 투자할 만한 그런 시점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장은 어차피 돌고 돕니다. 자, 그리고 모든 자산은요, 하락과 횡보 그리고 상승, 자, 이 3단계를 거치게 되고 코스피도 하락과 횡보를 전부 마감한 상황이란 것이죠. 그리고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올해 지수가요, 결국에는 작년의 고점을 넘어섰습니다. 마치 대기권을 뚫은 것처럼 이런 시점부터는 추가적인 상승세를 기대를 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잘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장기 평선, 초록색 선 60선, 그리고 120선, 분홍색 선이죠. 이런 장기 평선들이 전부 지금 골든 크로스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확실히 이제는 상승 추세를 기대해 볼 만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상단 추세선 맞고서, 자, 이렇게 눌렸었다가 올라왔는데, 물론 시장에 여러 가지 안 좋은 소식들이 있긴 했지만 기술적으로도요, 눌릴 수가 있었던 그런 구간이었고요. 자, 전반적으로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긍정적인 모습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저점을 높여가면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최근에 미국 증시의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이 미국 증시도요, 파동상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이 흐름상 하락 흐름이 나올 때가 되어서 나온 것이지 뭐 크게 별다른 이유는 없다고 보고요. 자, 미국 시장으로 인해서 우리 증시가 하락하더라도 지난번 하락처럼 어느 정도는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 몇 년간 증시가 힘들었었지만 이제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이수페타시스의 투자 핵심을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는 성장성, 두 번째는 비전, 세 번째는 차트가 되겠습니다. 일단 성장성에 대해서 논하기 전에 이수페타시스가 대체 어떤 회사인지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매출 구성을 보시게 되면은 PCB가 95%를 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한 가지 부문에서 최적화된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PCB는 우리말로 하자면 연쇄회로 기판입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컴퓨터에서 메인보드와 같은 부분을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AI가 굉장히 선풍적이죠. 그에 따라서 이수페타시스도 이 PCB로 인해서 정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크게는 두 가지 분류에서 매출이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는 유선통신 장비 쪽이고 다른 하나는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리고 유선통신 쪽 분야보다 지금 주목해야 할 분야는 데이터 센터 쪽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챗 GPT와 같은 AI와 관련해서는 다 데이터 센터 쪽이고요. 지금 매출 비중이 데이터 센터 쪽에서 대략적으로 50% 정도 되고 있고 2023년도 기준으로 2648억 매출인데 2024년도에는 4,500억 정도, 자, 그리고 2025년에는 5,500억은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만큼 이 부문에서의 매출 성장성이 상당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데이터 센터 쪽에서 매출 비중이 커지냐 하면 챗 GPT와 같은 AI 사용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결국 이 AI에서 발생하게 되는 그 수많은 데이터들을 저장을 해야 되는데 저장을 어디다 하냐면 클라우드 대용량 서버에다가 하게 되죠. 지금 챗 GPT가 가장 유명하긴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다른 기업들도 계속해서 AI를 운영하고 있으며, 자, 여러 회사가 진입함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엄청난 GPU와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하게 되고, 자, 이런 것들에 대한 연결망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에서 만들고 있는 MLB multi-layer board라는 것이죠. 말 그대로 연결망이라고 보시는 것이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수많은 메모리 반도체와 GPU를 연결해서 각각의 연결 속도를 최대로 끌어낼 수 있게 하는 것이고요. 자, 당연히 수요가 이렇게 폭증을 하고 있는데 다른 경쟁 업체들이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니겠죠. 현재 이 분야에서 글로벌 1위는 미국 기업인 TTM이 있고요. 자, 2위는 중국 기업인 WUS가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글로벌 3위 기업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서 중국을 배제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 2차전지도 IRA 법안을 만들어서 중국을 배제하려고 하고 있고 반도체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가 글로벌 2위 자리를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고객사들을 보시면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이 많죠. 구글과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등이 있고요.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의 현재 시총이 적정한 수준인 것인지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수페타시스 현재 시총은 대략 2조 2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2조 정도 시총이 되는 기업들의 영업이익은 1,500억에서 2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현재 이수페타시스의 영업이익은 1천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시총은 2025년 정도의 실적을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성장성인데 컨센서스를 보시게 되면 매출은 매년 15%에서 20% 성장, 영업이익은 30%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2025년도에는 1,600억을 넘어서는 영업이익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17%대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수페타시스는 MLB에다가 다 올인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기술력이 상당하기 때문에 영업이익률도 높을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게다가 AI 기반 시스템 관련해서는 2차전지 시장 못지않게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상당히 성장세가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주봉 차트부터 보시면은 작년 11월 이때 저점을 형성을 했죠. 자, 그리고 이 저점은 고점 대비해서 50% 떨어진 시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고점 대비해서 50% 떨어진 시점, 그리고 66% 떨어진 시점, 자, 이렇게 하락한 지점부터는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추세 전환이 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작년 11월부터는요 확실하게 추세 전환이 잘 이루어지고 있고 굉장히 탄력적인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만큼 힘이 넘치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 이 라인을 잘 보셔야 됩니다. 26,000원 구간, 이 26,200원 구간 정확히는, 자, 여기다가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찍어줬죠. 자, 그러면서 결국에는 강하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이런 것들은 뭐냐면요, 이 자리는 세력이 확실하게 지키겠다. 자, 이런 의지를 보여준 그런 가격 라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차트를 보실 때 세력이 지키는 가격대가 있는지 항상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결국에 이 최고점을 돌파를 한 것이죠. 자, 일반적으로 최고점을 돌파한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추세 상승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렇게 최고점을 돌파하게 될 때 아무래도 기존 차익 실현 물량, 그리고 기존에 물려있던, 이때 물려있던 개인들의 물량이 나오면서 좀 주가가 좀 내려가거나 좀 눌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파 후에는 좀 밀리는 현상이 나와줬고요. 그래도 35,000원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고점을 향하고 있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요, 큰 거래 대금과 함께 돌파를 해줬다는 것이고요. 즉 그만큼 세력이 돈을 크게 쓰면서 돌파를 했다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세력이 괜히 돈 쓴 게 아니죠. 자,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 돈을 쓴 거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35,000원, 이 35,000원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가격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그런 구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자, 이렇게 지난 장대 양봉, 이때 장대 양봉을 크게 세웠었는데 곧바로 크게 무너뜨리면서 바로 장대 음봉을 만들었는데 이때 저점 보시게 되면은 5선을 정확히 지켜주면서 다시 올라갔죠. 자, 지속적으로 상승으로 끌고 갈 때는 이렇게 5선을 이탈시키지 않고 더 누를 때는 5선을 이렇게 이탈시키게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차트 일봉으로 보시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봉상으로 10엔벨에서 지속적으로 반등을 해주는 종목입니다. 지금 11월 이후부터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고 나서 계속해서 10엔벨에서 반등을 주고 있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지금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envelope 10엔벨로 꼭 세팅을 하셔서 종목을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거 세팅 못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도 대세 상승 차트의 흐름을 갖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10%에서 20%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7623-3169.
번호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